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최근 프로야구에서 가장 좋은 경기력을 펼치고 있는 한화 이글스와 흔들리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가 맞붙는다. 한화는 최근 7연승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삼성은 최근 4연승을 이어가며 2위 탈환을 노리고 있다. 양팀 모두 물러설 수 없는 상황에서 대격돌이 펼쳐질 예정이다. 한화 이글스는 최근 7연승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삼성은 최근 4연승을 이어가며 2위 탈환을 노리고 있다. 양팀 모두 물러설 수 없는 상황에서 대격돌이 펼쳐질 예정이다. 2025년 5월 5일 어린이날 오후 2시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한화이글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KBO 리그 정규 시즌 3연전이 시작됩니다. 이 경기는 한화의 새로운 홈구장에서 열리는 첫 정규 시즌 경기로 팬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화는 3월 17일 새 홈구장에서 열린 시범 경기에서 삼성의 3에서 1로 승리하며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김태연이 1회 말 첫 타석에서 좌중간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터뜨려 개장 1호 홈런의 주인공이 되었고, 라이언 와이스는 5이닝 3안타 1실점으로 호투하며 시범경기 2승째를 거두었습니다. 이번 3연전은 어린이날을 맞아 가족 단위 관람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는 2만 7천 명을 수용할 수 있으며 입장권은 이미 매진되어 팬들의 높은 관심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한화와 삼성의 첫 번째 정규 시즌 경기는 오후 2시에 시작되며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열립니다. 이후 6일과 7일에도 같은 장소에서 경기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3연전은 한화의 새 홈구장에서 열리는 첫 정규 시즌 경기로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가족 단위 관람객들에게도 좋은 추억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화와 삼성의 분위기가 확실히 다릅니다. 홈팀인 한화는 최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특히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 2승을 거두며 무려 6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화는 현재 선두인 LG 트윈스를 단 한 게임 차로 추격하고 있죠. 이 연승 행진은 팀의 자신감을 크게 끌어올리며 선수들 간의 호흡도 더욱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삼성은 그다지 뜨거운 분위기는 아니지만 여전히 탄탄한 전력을 갖춘 팀으로 언제든지 반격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두 팀이 맞붙는 이번 3연전에서는 그 차이가 어떻게 드러날지 흥미로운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어린이날 경기인 만큼 팬들에게는 더욱 뜻깊은 경기가 될 수 있겠네요. 한화의 기세가 정말 대단하네요. 전날 선발 에이스인 코디 폰세가 7이닝 2피안타 5탈3진 1실점, 비자책으로 완벽한 투구를 보여주며 팀의 6연승을 이끌었습니다. 그의 투구는 정말 압도적이었고 팀 분위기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이어서 라이언 와이스가 선발로 마운드에 올라 삼성의 기선제압을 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와이스는 시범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의 호투는 한화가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삼성 역시 만만치 않은 팀이지만 한화의 선발진과 기세를 보면 상당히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겠네요. 이번 3연전은 한화의 연승을 이어가며 선두를 향한 도전이 더욱 뜨거워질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라이언 와이스는 올 시즌 7경기에서 41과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며 4승 1패, 평균 자책점 4.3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에서는 아직 완벽한 성적을 보이지 않지만 경기에서의 경험과 안정감은 점차 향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와이스는 지난 시즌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 더 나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한화의 선발 투수진에서 가장 두드러진 성과를 보이고 있는 선수는 코디 폰세입니다. 폰세는 강력한 원투펀치로 상대팀들을 압도하고 있어 한화의 선발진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폰세와 와이스의 조합이 팀에 큰 힘이 되고 있는 만큼 두 선발 투수가 안정적인 성적을 내는 한 한화는 계속해서 강력한 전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삼성과의 경기에서도 폰세와 와이스의 호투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이며 한화가 선두를 향해 더욱 치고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와이스의 시즌 초반 부진은 사실 KBO 리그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렸기 때문이었죠. 첫 3경기에서는 승리를 거두지 못하며 어려움을 겪었지만 4월 10일 두산 베어스전부터 확실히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내리 4승을 거두며 안정감을 찾았고 이제는 한화의 중요한 승리를 책임질 만한 선발 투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화는 그의 안정적인 투구를 믿고 7연승을 이어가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이번 삼성과의 경기도 와이스에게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반면 삼성은 최근 두산과의 시리즈에서 불의의 일격을 맞고 2연패를 당하며 분위기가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특히 안방에서 연패를 당한 후 팀 분위기가 침체된 상황입니다. 이에 삼성은 최원태를 선발로 내세워 반등을 노립니다. 최원태는 경험이 풍부한 투수로 이번 경기에서 좋은 투구를 통해 팀을 다시 일으켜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한화와 삼성 모두에게 중요한 시험이 될 것이며 특히 선발 투수들의 역할이 경기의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삼성은 현재 6연승을 달리고 있는 한화와의 맞대결에서 연패를 끊고 반등해야 하는 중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삼성의 선발 투수인 최원태가 이번 3연전의 연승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최원태는 올 시즌 6경기에 등판해 31이닝을 소화하며 3승 1패, 평균 자책점 4.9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이 다소 아쉽긴 하지만 꾸준한 이닝 소화와 승리 투수로서의 역할을 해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만약 최원태가 이번 3연전에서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인다면 삼성은 연패를 끊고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한화는 기세가 매우 좋고 특히 선발 투수들인 코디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가 강력한 투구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의 반격을 막기 위한 전략이 중요합니다. 최원태의 투구가 삼성의 반등을 위한 핵심 요소가 될 수 있겠네요. Samsung Lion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